마이클 무어 LA 경찰국장이 전격 은퇴를 발표했습니다. LA시 치안을 책임져 왔던 수장의 갑작스러운 사퇴에 2월 이후 후임이 누가 될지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습니다. 2024 CES가 오늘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CES에서는 수소연료 등 한국의 친환경 분야 기술이 주목을 받았습니다. K콘텐츠 인기에 힘입어 해외 시장 진출에 나서고 있는 경기도 콘텐츠진흥원이 CES 참관 후 LA를 방문했습니다. LA 한인회가 대한민국 전주시와 인적 자원에 대한 교류를 확대하는 내용의 MOU를 체결했습니다. 미국과 영국이 홍해에서 선박들을 공격해온 예멘 후티 반군 군사시설에 대해 공습을 단행했습니다. 국방부는 공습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하면서도 이란의 개입 등으로 사태가 확대되는 것은 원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News입니다. LA 경찰국의 수장인 마이클 무어 국장이 오늘 돌연 사임을 발표했습니다. LA시는 오늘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대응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김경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마이클 무어 LA 경찰국장이 오늘 2월 말 은퇴를 선언해 LA 치안을 담당하고 있는 경찰 책임자로 예상치 못한 은퇴 선언을 했습니다.
You have time and time again reached out to me and the people of our organization to listen and to learn of the challenges that we face. Today, I am announcing my decision to retire as Chief of Police of this great city, effective at the end of February. It's been my distinct honor and privilege to have served for more than 4 decades on the finest police department in the world, and for the last 5.5 years as chief.
캐런 배스 LA 시장은 무어 경찰국장이 치안 유지를 위해 노력했고 그의 리더십이 지역 주민들을 더 많은 위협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었다며 일정 기간 동안 신임 국장을 도울 수 있는 역할을 맡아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Now, because his timeline was moved up and that was unexpected, I have asked the chief if he would be willing to serve in a consulting capacity to assist an interim chief, and he has graciously accepted, agreeing to stay on contract after he steps down at the end of February.
무어 경찰국장은 오늘 기자회견 도중 동료들과 가족 얘기를 할 때 목이 메이기도 했습니다. 무어 국장은 앞으로 아내와 딸을 위한 새로운 인생을 계획 중이라며 LA 지역 주민들에게 40여 년 동안 봉사할 수 있어서 자랑스럽다며 은퇴 소감을 밝혔습니다. KBS 뉴스 김경일입니다.
이런 가운데 LA 경찰국은 증오 사건 신고를 온라인으로 접수받겠다고 밝혔습니다. LA 경찰국 마이클 무어 국장은 올해부터 기존의 온라인 신고 시스템에 증오 사건 항목을 추가하며 웹사이트를 통해 신고가 가능해졌다고 밝혔습니다. 피해자들의 불안과 두려움에 따라 응답을 신속하기 위해 온라인 신고가 마련됐습니다. 증오 사건은 인종과 종교, 성적 지향과 관련된 욕설과 제스처 등이 포함되는 것으로 폭행이나 무기, 상해 등이 포함된 증오 범죄와는 구분됩니다. LA 경찰국은 LA시 증오 범죄는 14% 늘었고 증오 사건은 38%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이후 반유대와 반무슬림 증오 범죄는 각각 190%와 850% 급증했다고 밝혔습니다. 2024 CES가 오늘 라스베이거스에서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CES에서는 한국의 친환경 기술이 주목을 받았습니다. 영화에 나올 법한 미래적인 디자인을 가진 포크레인은 수소에너지로 작동합니다. 일반 전기차 배터리로 중장비를 움직이기에는 동력이 부족해 보다 강한 수소를 활용한 겁니다.
There's going to be between like hydrogen and electric, there's going to be a battle. I hope at some point that hydrogen will be a better way to go.
수소는 전기 배터리보다 충전 시간이 짧고 더 많은 힘을 낼 수 있어 미래의 에너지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 업체가 선보인 가스버너는 수소와 산소를 2대1의 비율로 섞어 연소 시 공해물질을 배출하지 않습니다. 한국의 수소 기술은 다양한 분야에 활용될 것으로 전망되는데 CES 주최 측인 미국 소비자기술협회는 해당 업체에 혁신상을 수여하기도 했습니다.
수소는 불이 붙으면 약 3000도의 고열을 내는데 그 고열을 우리 챔버 안에서 버너 안에서 얼마만큼 잘 견뎌냈냐가 핵심 기술입니다. 그 부분을 가지고 저희들이 이번에 CES 기술혁신상을 받은 부분이고요.
이 업체는 한국 수소 기술을 활용해 미국 시장 진출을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의 중장비 글로벌 기업 그리고 몇 개 회사들과 이제 엔진은 미국 회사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 개발한 e-fuel 연료를 가지고 그리고 저희들이 다시 이것을 실증하는 사업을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성공을 거두면 그 이후로는 on-site 수소차 전기차 충전소를 이제 미국 전역에 시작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내놓은 친환경 기술은 이번 CES의 주역이 됐다는 평가입니다.
Korea plays such an important role in the global technology ecosystem. Korean companies really continue to push technology forward, and I would expect nothing to less in the future.
2024 CES가 나흘간의 일정을 끝으로 오늘 막을 내렸습니다. 올해는 지난해 참가한 500개 기업보다 더 많은 수의 한국 기업들이 CES에 참가해 최신 기술을 선보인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우수입니다. K콘텐츠의 인기에 힘입어 해외 시장 진출에 나서고 있는 경기도 콘텐츠진흥원이 CES 참관 후 LA를 방문했습니다. 영화와 드라마, 음악과 게임은 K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큰 자산으로 꼽힙니다. 글로벌 문화와 트렌드를 선도하고 다양한 시도를 통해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데 경기도의 경우 지난 2021년 기준 33조 원의 총 매출액을 달성했습니다. 경기도 콘텐츠진흥원은 지난 9일부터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린 CES를 참관한 뒤 어제 KBS 아메리카를 내방했습니다.
CES가 대한민국 기업들 아니면 유지되기 힘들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laughs> 사실 대한민국 기업들의 참여가 지금 커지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경기도 콘텐츠진흥원은 한국의 뛰어난 기술과 더불어 콘텐츠 산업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대한민국 콘텐츠의 위상이 아마 단군 할아버지 이래로 세계적으로 아주 높은 위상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제 콘텐츠가 실질적으로 문화적인 확장력에 기여하는 측면도 있고 산업적으로도 사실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가운데서 경기도는 최근에 이제 게임 산업의 비중이 아주 크게 늘었습니다. 특히 그 판교를 중심으로 해서 세계를 선도하고 있는 우리나라 게임 기업들이 포진하고 있고요.
콘텐츠 산업은 고용력을 높이고 수출 친화적일 뿐만 아니라 친환경적인 기회 산업으로 꼽힙니다. 경기도 콘텐츠진흥원은 K콘텐츠 확산을 위한 노력을 지속적으로 이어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LA 한인회가 전주시와 업무 협약을 맺고 인적 자원에 대한 교류를 확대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어제 오후 전주시 관계자들이 LA 한인회를 방문했습니다. 전주시 기업들이 LA로 진출하기 위한 발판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전주에 있는 스타트업을 포함해서 작은 중소기업들이 어떻게 보면 처음으로 판매의 물꼬를 틀 수 있는 그런 계기, 그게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LA 한인회는 전주시장단과의 환담에서 한인 2세들의 뿌리 교육을 활성화하기 위해 전주시와 인적 자원에 대한 교류를 확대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1월 달에 이제 한인 학생들이 여기 와서 또 여기 이제 Korean American 들이 사는 거를 좀 배우고 또 문화도 좀 교류하고 그다음에 이제 6월 달에 또 똑같이 저희 미국에서 학생들이 한국으로 또 이제 똑같이 여주하고 전주를 방문을 할 겁니다.
LA 한인회와 전주시는 상호 교류를 확대하기 위한 업무 협약에 서명하고 교류 확대를 약속했습니다.
상공인들을 진출하는 데 도움을 주고 또 서로 이제 cross cultural 이제 학생들 교류 프로그램을 또 활성화시키고 그리고 여러 가지 관광, tourism 관련된 이런 그 relationship을 강화시키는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전주시와 여주시는 다음 주 화요일인 16일 30명의 학생과 5명의 인솔자를 LA에 파견할 예정입니다. LA 한인회는 팬데믹으로 4년간 중단됐던 프로그램 확대를 통해 양국 간 교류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이우수입니다. 미국과 영국이 홍해에서 선박들을 공격해온 예멘 후티 반군 군사시설에 대해 공습을 단행했습니다. 박석호 기자입니다.
미군과 영국군의 합동 공습은 새벽 어둠을 틈타 전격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미군의 아이젠하워 항공모함과 키프로스 영국 공군기지에서 전투기들이 출격했고 토마호크 순항미사일까지 발사됐습니다. 예멘 곳곳에서는 굉음과 함께 화염이 치솟는 모습이 목격됐고 후티 반군은 폭격이 70여 차례나 이어졌다고 밝혔습니다. 공습은 후티 반군이 장악한 예멘 서부를 겨냥했는데 수도 사나의 공군기지와 홍해 인근 호데이다의 레이더 기지 등 군사 거점들이 목표였습니다.
These strikes, again, were intended to be very surgical, very precise, and very deliberate to degrade and disrupt Houthi capability.
이번 공습은 팔레스타인을 지지한다며 홍해에서 민간인 선박을 20여 차례나 공격한 후티 반군에 대한 응징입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적대적인 세력이 항행의 자유를 위태롭게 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겠다는 분명한 메시지라고 강조했습니다. 후티 반군은 즉각 보복을 경고했습니다.
تؤكد استمرارها في منع السفن الإسرائيلية أو المتجهة إلى موانئ فلسطين المحتلة من الملاحة في البحرين العربي والأحمر.
우리나라와 독일, 호주 등 10개국은 이번 공습을 지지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반면 러시아는 국제법 위반이라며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소집을 요구했고 후티 반군을 지원해온 이란은 이번 공습이 예멘의 주권에 대한 명백한 침해라고 규탄했습니다. KBS 뉴스 박석호입니다.
국방부는 공습 효과에 대해 일단 긍정적인 평가를 내놨습니다. 그러면서도 이란의 개입 등으로 사태가 더 악화되는 것은 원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이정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은 공습으로 예멘 후티 반군이 얼마나 피해를 입었는지에 대해선 여전히 평가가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도 공습의 결과에 대해선 일단 긍정적인 평가를 내놨습니다. 후티 반군이 홍해에서 불법적인 행동을 계속하는 걸 놔둘 순 없었다며 공습의 정당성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후티 반군의 상선 공격이 계속된다면 추가 대응에 나설 가능성도 열어놨습니다. 미국은 후티 반군과 이들을 지원하는 이란을 도왔다는 이유로 홍콩과 아랍에미리트 소재 기업 두 곳과 선박 4척도 제재 대상에 올렸습니다. 그러면서도 이란이 개입하는 등 사태가 확전으로 번지는 건 원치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And everything we're doing and everything we're trying to do is to prevent any further escalation.
중동에 미군 병력을 추가 파견할 계획은 없다고도 밝혔습니다. 하지만 예멘 후티 반군은 미국과 영국의 73차례 공습으로 최소 5명이 숨지고 6명이 다쳤다며 책임을 묻겠다고 벼르고 있어서 홍해의 긴장은 오히려 고조되는 분위기입니다. 한편 홍해에서 계속된 후티 반군의 공격 탓에 글로벌 기업들의 부품 공급 차질도 현실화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홍해 사태로 수송로가 바뀌면서 부품 조달이 어려워져 이달 말부터 2주간 독일 공장의 자동차 생산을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워싱턴에서 KBS 뉴스 이정민입니다.
김치의 날 제정 결의안이 뉴저지 상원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관련 소식 KBTV 전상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뉴저지주 김치의 날 제정 결의안은 2022년 12월 뉴저지주 엘렌 박 하원의원 발의로 지난해 1월 26일 하원 본회의를 통과했으며 올해 상원 본회의까지 상정돼 압도적인 찬성으로 통과됐으며 필 머피 주지사의 승인을 앞두고 있습니다. 김치의 날은 매년 11월 22일로 김치의 가치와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 지난 2020년 제정된 법정 기념일입니다. 김장하기 좋은 11월에 김치 재료 하나하나가 모여 22가지 이상의 효능을 나타낸다는 의미가 담겼습니다. 2021년 캘리포니아주를 시작으로 워싱턴 DC를 포함해 뉴욕주, 버지니아주, 미시건주, 텍사스주, 하와이주 등 12개 주와 시에서 김치의 날을 제정 또는 선포했습니다. K푸드 수출 전담기관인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는 미 연방정부 차원의 김치의 날 제정을 촉구하고자 2022년부터 2년 연속 미 연방의회 김치 홍보 행사를 개최하며 김치의 날 확산에 앞장서 왔습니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 따르면 지난해 대미국 김치 수출은 미국 내 김치의 날 확산 등의 영향으로 2022년보다 37.4% 증가한 3,990만 달러로 역대 최고 수출액을 달성했습니다. KBTV 뉴스 전상희입니다.
쿠쿠홈시스가 정수기와 공기청정기 부문에서 소비자 선정 최고 브랜드 대상을 수상했다고 밝혔습니다. 포브스 코리아가 주최한 2023년 소비자 선정 최고 브랜드 대상을 수상한 쿠쿠홈시스는 정수기와 공기청정기에 최신 기술을 적용해 미국 소비자들에게 높은 만족도를 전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쿠쿠 미국 법인은 미국 소비자들에게 더 나은 제품을 선보이며 지속적인 발전을 이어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미주 한인 유권자연대 대표 김동석 대표님 화상으로 연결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지금 이번 한 주간, 지난주에 이제 연방 대법원이 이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어떤 출마 자격 박탈에 대한 심리를 하겠다, 이렇게 지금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연방 대법원의 구성이 이제 보수 6대 진보 3으로 나눠진다라고 해서 트럼프 전 대통령에게 유리한 판결이 나올 것이다, 이런 얘기가 중론이었는데 조금 분위기가 좀 달라지는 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보수 쪽의 판사들이라고 그러고 그렇다 하더라도 이런 분들이 중요하게 이념적으로 판결을 내는 거는 value issue에 있어서 가치, 사회 문화적인 가치 이슈에 있어서 그렇게 하는 거지, 이 어느 한 자연인, 어느 한 정치인의 범죄 행위에 관한 판단을 할 때에는 여론을 많이 볼 수밖에 없죠.
네. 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땐 최근 들어서 트럼프의 범죄 혐의에 관한 시민사회 여론, 특히 중도층들, 트럼프의 고정 지지층이 아니고 중도 지지층들이 갖는 트럼프에 대한 생각 같은 거에 변화의 조짐이 많이 일기 때문에 연방 대법원 판결은 6대 3의 비율이기 때문에 오히려 트럼프한테 유리하게 날 거라, 그렇지만은 않다라는 문제는 지금 이런 배경에서 나오는 겁니다.
결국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번 대선에 출마할 수 있느냐 없느냐 자격을 심사하는 게 첫 번째가 될 것 같고, 그다음에 두 번째에 이제 그때 당시에 트럼프 전 대통령의 행위가 어떤 당시 재임하던 대통령으로서 면책 특권이 있느냐 없느냐, 요것도 또 핵심 사안일 것 같습니다.
1월 6일 혐의가 있다고, 반란 혐의가 있다고 후보 자격이 있냐 없냐 하는 거에 대해서는 지식인층, 오피니언 리더들도 동의하는 거는 이거는 법원에서 따져볼 게 아니라 유권자들의 판단에 맡겨야 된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투표에 나가는 게 맞다라는 게 이제 여론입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한 거는 이제는 직접 유권자들한테 물어보는 방향으로 가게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지금 갖고 있는 반란 혐의가 구체적으로 트럼프 후보의 대통령 후보 자격에 구체적으로 뭘 줄 거라고 그렇게 예상되지는 않는 거죠.
네. 민주당은 이제 트럼프 전 대통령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 지금 상황. 거기에 이런 일들이 계속 어떤 트럼프 전 대통령을 공격하기보다는 보수층이나 어떤 공화당 유권자들을 더 지지하고 결집하게 만드는 현상, 이런 거에 대한 우려도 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사실은 그 우려가 조금씩 바이든 입장에서는 해소가 돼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선거 캠페인의 선수들은, 전문가들은 그 무관심보다는 notorious, 그러니까 무관심보다는 그 악행을 하면서도 주목을 받는 게 유리하다, 이런 얘기를 할 정도입니다. 이 트럼프가 그런 거죠. 선거판에서 여론의 중심에 서 있었던 전략은 트럼프가 성공적으로 유지해 왔는데 최근에 들어서 트럼프가 그러한 전략적으로 더 선정적인 발언을 막 했었습니다.
Countries, and I will implement strong ideological screening for all illegal immigrants.
네.
이민자들이 미국의 피를 어떻게 한다더니 해충 이런 발언을 하니까 여론의 주목은 받았는데 상대 후보인 바이든이 공격을 하기 전에 너무나 기괴한 발언이니까 시민사회에서 대응을 해주는 겁니다.
If you hate America, if you want to abolish Israel, if you sympathize with jihadis, then
네.
트럼프는 바이든하고서 공개적으로 붙기를 원했죠. 유권자들이 직접 상대를 하는 거예요. 이게 뭐야? 그런 거죠. 어떻게 그렇게? 그거는 너무했다. 그건 아니다. 이제 며칠 있으면 아이오와 커커스 시작하잖아요. 폴리티코에 한 달 동안 아이오와의 공화당 유권자를 심층 취재한 여론이 바뀌는 걸 보고 트럼프도 긴장을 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여론의 중심에 서려고 트럼프의 전략이 오히려 부메랑이 될지도 모른다라는 의견들이 있기도 합니다.
1월 둘째 주가 사실 우리 미주 한인 이민 역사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날이 들어가 있죠. 1월 13일 이제 미주 한인의 날인데 이제 1903년도에 이제 이민 선주들이 이민을 하고 121년. 그리고 또 이 미주 한인의 날을 이제 각 지역이 아니고 연방의회에서 이제 기념하기 시작한 것도 꽤 되지 않았습니까?
2005년 12월 달 연방의회에서 미국에 있는 한인들, 특히 LA 중심에 있는 한인들 중심이 돼서 꽤 오랫동안 준비해서 추진해오던 일로 연방의회에서 매년 1월 13일은 Korean American Day로 정한다라는 상원 하원 결의안을 통과돼가지고 그 후로 이제 우리가 매년 1월 13일을 미국에서는 한인 이민의 날로 정하는 거죠.
And to honor the millions of Korean Americans who have contributed so much to the success of the United
한민족에게 개천절 같은 날이죠. 그런데 이 자리를 빌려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얘기는 미국은 다인종 사회죠. 자기들의 뿌리를, 자기들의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는 거는 스스로 우리들의 자발적인 일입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여기에 미국의 한인들이 어떻게 시작이, 한인들의 삶이 어떻게 시작이 됐냐라는 역사를 만들어가고 매년 그날을 기념해서 우리 후대들에게 이러한 뿌리의 내용을 전달하는 거는 우리에게 있어서는 정말 매우 중요한 일이죠.
네.
그래서 여러분 1월 13일 자녀들한테 얘기해주고 각 지역마다 기념식이 있으면 좀 참가를 하고, 그리고 이민 선조들이 갖고 면류하게 만들어 온 이만한 우리들의 토대를 우리 후세들이 잊지 않도록 잘 만들어 가도록 하는데 힘을 모으자. 1월 13일 우리가 되새겨야 할 내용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 편안한 연휴 되시기 바랍니다.